자, 근데 마이크가 저 밑에 안 내려가서 어떡하지?
그러네요.
그러니까. 예. 자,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오늘 끝나고 바쁘지 않죠?
그럼요.
예. 그럼 어머니들 하이파이브 한 번 정도는 다 하고 보내드립시다.
예. 하이터치 하시는 걸로 합의 보시면 되겠죠?
예, 그래. 자, 오늘 저 입구에서 우리 또 공훈 씨하고 하태하 가수가 우리 하이파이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기 받고 가세요. 아셨죠? 예, 그렇게 하시고 저희가 접수 인원이 아직 350명분이 접수를 안 했대요. 예. 그래서 다다음 주에 한 명씩 데리고 오실 거죠? 세 명 데리고 왔어.
오늘
이야, 예, 세 명. 언니는 역시 날씬하니까 최고예요. 예.
그러면 하이터치 3번.
예. 그래서 다다음 주에 제가 이번 학기 목표가 500명입니다. 예, 500명 되면 제가 떡을 해요, 또. 예, 2판 4판 먹고 놀아요, 못 오늘 종강이에요.
오늘 종강인가요, 네? 6월 종강?
예, 예. 3, 그러니까 4, 5, 6. 4, 5, 6 봄학기 종강이에요.
아, 4, 5, 6. 예.
예.
다음 학기 시작되면 더 많이 와주세요, 여러분들. 예.
자, 우리 500명 넘으면 한 번 더 초대할까요? 오케이, 알았어요.
좋습니다. <laughs>
자, 우리 신나게 한번 마지막 곡입니다. 우리 공훈 씨 앞으로 잘 되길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 행복한 밤 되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후! 소리 한번 지릅시다. 우후!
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좋다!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. 자, 다 같이요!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람, 그리운 내 사연을 뜬구름아 전해다오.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봐. 여러분들 종강 분위기 나게 더 신나게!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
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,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람, 그리운 내 사연을 뜬구름아 전해다오. 아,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.